안녕하세요. 지에스 부동산입니다. 이번에 소개해드릴 매물은 임실군 신덕면 신덕리에 위치한 토지입니다. 수밭마을 내에 위치한 곳으로 지목이 대지로 이루어져 있어 매매 후 즉시 건축이 가능한 토지입니다. 주변에 천변이 흐르고 있고 토지가 약간 높이 있어 매물 경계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토지의 지목은 대지이며 토지 면적은 사백육십구 제곱미터, 약 백사십이 평입니다. 용도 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며 영산강, 섬진강 건축 등 허가 제한지역, 가축, 사육 제한구역입니다. 위성지도를 보면서 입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수밭마을 내에 위치해 있으며 주변에 단독주택들이 많이 있으며 인근에 천변이 흐르고 있어 건축 시 천변 조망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. 신덕면 소재지까지 차량으로 칠 분 거리에 위치해 있어 비교적 편리한 정원생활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. 현장을 확인해 보겠습니다. 토지 앞까지 아스팔트 포장도로가 나 있어 차량 접근하는데 원활할 것 같습니다. 도로에서 이십 미터 정도만 들어가면 토지로 접근이 가능합니다. 토지가 높이 있어 건축 시 남쪽으로 가리는 건물이 없으며 현재는 관리가 되어 있지 않아 수풀이 무성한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지목이 대지로 되어 있어 매매 후 즉시 건축이 가능하며 이 층으로 주택을 짓는다면 천변 조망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. 매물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. 전북 임실군 신덕면 신덕리에 위치한 토지입니다. 금액은 오천만 원입니다. 토지의 지목은 대지이며 토지 면적은 사백육십구 제곱미터, 약 백사십이 평입니다. 용도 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며 영산강, 섬진강, 건축 등 허가 제한지역, 가축, 사육 제한구역입니다. 도로 전면은 세로 한면이며 지역 높이는 평지, 지형 형상은 사다리형입니다. 매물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 자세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누르시고 전북지역 다양한 매물 정보를 받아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